네, 불교와 사, 사회 십일 주차 수업입니다. 오늘 포함해서 이제 사 주만 남았습니다. 그렇죠? 음, 메일 확인하니까 또 그 사이에 아홉 개의 메일이 미처 리포트 못 낸 경우도 제출한, 제출을 또 했고, 중간고사도 재행무상과 재범무아에 대해서 잘 써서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이제 뭐 일 차 제출, 이 차 제출 제가 크게 제가 차별을 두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면 수업이면은 일 차, 이 차 수업 제출에 대한 이제 뭐 필요할 때는, 만약에 동률인데 비율상 똑같이 학점을 줄 수 없을 때는 적용할 수밖에 없지만은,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어, 제출 자체에다가 좀 의미를 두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보내주시고, 음, 아직까지도 한 번에 제출도 안 한 학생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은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 드렸던 대로 임의로 구제를 했더니 오히려 그게 문제가 되어서 이제 끝까지 내지 않으면은 학업 의사가 없는 걸로 보고 이제 과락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불가피하게 또 음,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교무팀에서 전화가 와서 중간고사를 공지했습니까? 하고 체크상 제 연구실로 전화가 왔길래 음, 지금 이 수강을 하고 있는 학생들은 중간고사 공지를 못합니다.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공지를 하면 아직 중간고사나 과제 안 낸 사람들은 전부 다 영 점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기말고사를 백 점을 맞아도 무조건 낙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지금 우리 수강생들이랑 문자 보내고 제가 수업 때 계속 이렇게 체크를 하고 전화도 하면서 과제나 중간을 제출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기말 때 최종 성적만 제출하겠다라고 해서 어, 일단 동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자꾸 이제 이야기를 드리는 거는 이제 오늘 포함해서 사 주가 남았기 때문에 음, 출석 때 이렇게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 바쁜 가운데 챙기도록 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어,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일단 같은 방식으로 어, 제가 먼저 음, 출석을 좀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김규리, 사회복지학과 김규리, 김미숙, 박성미, 배규웅, 최송희, 황수정, 음, 그 다음에 경영학과 박순옥, 조영희, 음, 과제, 과제. 금태석, 김춘건, 이연희, 정동호, 팽보광, 김혜진, 박미경, 박종호, 신나영, 양성환, 음, 이렇고요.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공학과의 조현성, 유지연, 이현희, 이재우, 정옥임, 이효림, 음, 그 다음에 불교문학과 포함해서 특수교육학과였고, 우리 정옥임은, 그 다음에 외식, 그 조리제과, 제과 제빵학부에 김소형, 김수연, 나공임, 박지현, 배송빈, 윤미영, 이렇게 외식조리 제과 제빵학부의 제출률, 출석률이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김유한, 음, 음, 이렇게까지입니다. 어, 지금 안 불러드린 분들은 아직 과제나 중간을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여기 나와 있는 제 문자에 만약에 이제 뭐 급한 상황이 있었다든지, 음, 아니면 오늘까지는 제가 보니까 메일을 보내준 학생들은 요런저런 사정을 요렇게 좀 엣지 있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다 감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사정이 있는 학생들은 또, 어이구, 그쵸. 사정이 있음을 이야기를 해 주시고, 음, 근데 이제 끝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낙제를 했는데, 에, 예를 들면 이제 소속 학과 학과장님께서 지금 우리 학생들이 이, 이 교과목이 과락이 되어서 어, 진급도 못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 때문에, 에, 그런 경우에는 교무팀에게 문서를 공문을 만들어야 되고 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쁜 가운데에도 음, 어떻게 하든지 간단한 문자라도 저한테 좀 주시면, 이번에 낸 것도 보니까 메일로 재행무상에서 제, 재분무화를 그냥 아예 그 한 줄도 되지 않게 너무 간단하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라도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제할 근거가 되는데, 그냥 감감무소식이면은 무소식이 희소식이 아니라 어, 무소식이 그냥 단절이 되는 상황이 때문에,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어, 더 좀, 음, 음, 좀 챙겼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십일월 십이일 십일 주차 첫 번째 출석은 요렇게 불러드리면서 과제 체크를 다시 해드렸고요. 음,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유식사상입니다. 지난 수업의 중간에 이어서 대승불교의 이 대 큰 조류, 정말 종교사나 철학사에서도 중요하게 취급되는 요즘 모든 심리학의 근원이 되는 유식사상인데, 어, 제가 여러분들 다운받을 수 있게 올려드린 교재 중에서 백이십팔 쪽입니다. 백이십팔 쪽부터 유식사상의 이해라는 제목으로 안에 내용이 교재에 아주 잘 뭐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공부를 한다면은 더욱 어, 좋겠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 수업 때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